나 지금 먹고 있어. 원래? 오케이. 그러고 왔어.
이거 인정. 쇼타로 부르면 100% 와.
근데 자기가 그거 싫다며. 그래서 다음에 안 부를게.
아, 상처받았다.
아니야.
지금 눈물이.
오,
타로 괜찮아요?
괜찮아요, 괜찮아요.
아야, 장난. Come on, come on. 안 와.
나도 눈물 나.
나는 항상 이렇게 불러줘서 너무 고맙고 그리고 맛있는 집도 많이 알려줘서 고맙고 감사하고 있습니다.
응, 근데 다음에 안 부를 거야. 바이바이.
나는 주기적으로 봐요. 주기적으로 타로랑 같이 밥도 먹고 얘기도 하고 요즘은 어때? 살만해?
이렇게 많이 연락해줘요.
너무 착해요.
근데 정우 형이 제대로 같이 밥 먹으러 가는 게 작년이었어요.
주기적?
아, 형 그랬어?
네.
아니야, 타로야. 나 얼마나 너 챙기는데. 요번에 일본 갔을 때도 너한테 통화하고.
전화했죠.
타로야, 나중에 너랑 같이 오게 되면은
아, 이거. 나중에 같이 밥 먹자고.
나중에?
아, 나중에 시간 있을 때.
나중에. 네.
그러니까 정우 형이 항상 막 전화나 카톡으로 나중에 밥 한번 먹자.
아, 성찬이가 아는구나. 성찬이가 그걸 아는구나.
그쵸. 저는 그걸 이해를 해요. 왜냐면은 약간 그게 진짜 나중에 먹자라는 뜻이 아니라 약간 인사말이에요.
그치, 네, 밥 한번 하시죠.
한국인의 인사말. 나중에 밥 먹자 이게 인사말이잖아요.
밥 한번
그래서 저는 그런 거에 대해서 서운하진 않아요.
아니, 근데 나는 진짜 할 말이 없어서 그런 얘기를 한 게 아니라 진짜 나중에 먹자 이거야.
근데 안 먹었어요.
근데 시간이 안 나는데 어떡해.
스케줄 다르니까. 그럴 수 있죠. 이해 가요.
난 그런 말 하면 뭐 나중에 같이 밥 먹자 이거 하면 진짜 얘기 끝나고 싶을 때 나중에 같이 먹자 바이.
아, 그러면 정우 형 그런 마음. 저랑 카톡 하기 싫어서 그렇게.
아니, 그런 게 아니죠. 타로 잘 생각해야 돼요. 이런 사람들 말 듣지 마요.
이런 사람.
타로 형만 봐. Look at you.
Look at me.
Look at me. 일로 와봐.
그래, 훈훈하게 마무리.
안 되겠다. 너 오늘 남아 끝나고.
뭐 먹으러 갈 거예요?
뭐 먹고 싶어?
끝나고 바로 먹어.
간장게장.
간장게장 알겠어, 알겠어. 간장게장.